어디 가는 길? 짝뚝짝 시장이요. 음, 시장. <laughs> 괜찮지 않니? 얘를 사는 걸로.
내 오징어 줄기다. <laughs> 봐봐.
잠깐만.
아, 밥집이.
어떡거 시장.
어떻고?
와. 와. 아, 아메리카노. 와. 되고 있어?
어, 되고 있다.
이야. 아, 커피 확실히 먹으니까 좀 낫다. 정신이 돌아온다.
어. 이건 내가 아까 시식한 거 서비스로 주더라.
어, 어.
<laughs> 두리안.
와, 냄새는 여전히 잘 난다.
네가 말한 거 엘피지 가스 냄새 같은 비슷한 그런 냄새 나더라.
아우. 얘는 좀 단단, 단단하다.
어, 약간 단단해. 근데 이게 좀 무난할 것 같아.
삼백 바트라고?
이건 백팔십 바트. 싼 게, 싼 게 낫던데?
잔도는? 아까 차, 종, 종이 하나 뒀던데?
내가 아까 줬잖아. 어, 백 바트.
백팔십이라며. 이십 바트 어디 갔노?
아, 삼백 바트 맞춰서 달- 달라 했는데.
아. 어, 약간 단단해.
응, 약간 단단하더라. 향 더 나는 걸 사올 걸 그랬나? 비싼 거. 삼백오십 바트.
야, 너무, 너무 큰데, 덩어리가. 무서운데?
아니다, 안 나는데.
음, 음. 음.
그냥 진짜 냄새 안 난다.
이거 진짜 맛있어, 지금 이 부분.
어, 진짜.
먹어볼래?
여기, 여기 됐다.
다 뺏겼다. <laughs> 음, 맛있지? 음, 참외 맛이 나. 메론이랑 참, 참외.
와, 진짜 특이하다.
음. 너무 맛있어.
<laughs>
원 킬로 이백팔십 바트. 콧물이 나오는 이유는 너무 맛있어서?
아니, 코가 간질간질해.
설마 안, 안 진짜 알러지가 이렇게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귀엽게 생겼어.
어, 뜨거운데? 이거 버려라.
썩은 거야?
응. 이건 먹어도 된다. 배탈 날 수도 있다. 근데 이, 이거는 좀 그렇다.
아, 원래 안에 이렇게 생기면 안 돼?
좀 아무래도
그래?
겉에만 살짝 물어봐라.
맛있는데?
이거 이제 버려라.
여기 쏟았어.
아, 참 멋있네. 오늘 밤에 이게 뭐라고 했지? 약간 코코넛, 코코넛 뭐? 뭐 피? <laughs> 이거는 코코넛 워터.
코코넛 워터 버터플라이 피.
오, 한번 먹어보자. 무슨 맛인지 궁금해.
나도 궁금해.
맛이 없는데 맛이 있어. <laughs>
아우, 싫어.
여기서 팁사마이가 팁사마이에서 제일 가까운 스타벅스인데 진짜 좋아요.
응? 응. 되게 조금 작은 편이긴 한데 사람도 없고 친절하고.
깔끔하고 친절하고 화장실도 조금 나름 괜찮고.
응.
Good.
끝.
일찍 안 와서 큰일 날 뻔했다.
줄을 이렇게 서라고?
This one,
This one and this one is the best. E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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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best. Ego, Michelin.
오.
this one, this one.
Ah, are you sure?
Small, yeah.
This is the best one, Michelin?
No, no, no.
No.
This
응.
Ah, big, small one.
one, this one, small. Yeah.
아.
Ah, okay.
레몬 소스 숙주 넣어서 먹는 거.
아. 땅콩?
땅콩 소스.
몰라요.
매운 건가? 매운 소스인가? 설탕?
설탕? 소금? 고추? 왠지 새콤할 것 같아.
อาหารริมทางแบบ ไทยๆ ทั้งโต๊ะและ
안에 과일이 있어.
오, 깔아줘.
อุปกรณ์เครื่องปรุง มีเอกลักษณ์ และทันสมัย หรือการจัดการที่มีรูปแบ บเฉพาะ ตัวที่ ชัดเจน พนักงานทุกคนจะสวมใส่ผ้ากันเปื้อนเพื่อความสะอาด และถูกสุขลักษณะในการให้บริการ รวมถึงติด ป้ายชื่อที่หน้าอกอย่างเด่น
따라줘봐요. <laughs> 소스 썰듯이. 오, 걸쭉하다.
다 부어도 되겠는데.
ชัด พนักงานหญิง ด้วยเทคนิคลีลาพร้อมฝีมือการผัดทำให้น้ำปรุงผัดไทย สูตรพิเศษคลุกเคล้า
맛있어?
아, 인정.
ซึมซับ เส้นได้อย่าง
인정?
아, 인정, 인정.
ทั่วถึง ทั้งยังถูกฝึกให้สามารถ
맛있다.
세게 세게.
왜 이래? 면 색깔이 특이하다.
맛있겠다.
약간 찐득찐득한 느낌이야. 찐득찐득.
빨리 먹어봐. 나도 먹고 싶어.
나눠서 넣어야 되잖아.
응, 반반. 고추는 니 넣어도 된다.
네. 이건 <laughs> 고수 없이 먹어. 음,
맛있어?
달달해.
หรือเดิมที่เรียกว่าก๋วยเตี๋ยวผัด จุดเริ่มต้นของอาหารจานนี้และเมื่อวันเวลาผ่านไป คนไทยจึงเรียกกันติดปากว่าผัดไทย ด้วยรสชาติที่เป็นเอกลักษณ์ทำให้เป็นที่ถูกปากและแพร่หลายไปอย่างรวดเร็ว และนั่นคือเริ่มต้นมาจากวัยเด็กที่คุณแม่ของคุณสมัยได้ พายเรือขาย ของเลียบคลองภาษีเจริญ
소스 사가겠다. 내
어,
คุณสมัย เอง
스타일이다. 너무 내
어,
ก็ได้ติด สอยห้อยตาม
스타일이다.
나도.
ไปช่วยขายด้วยเนื่องด้วยที่เป็นคนขยัน จึงได้เรียนรู้การทำอาหารไปในตัวหลายอย่าง รวมถึง การทำผัดไทยจากแม่ของคุณสมัยด้วยนั่นเอง จึงเป็นจุดเริ่มต้นของเรื่องราว เวลาผ่านไปคุณสมัยเติบโตขึ้น และได้พบรักกับคุณโชติ จึงได้ แต่งงานย้าย เข้ามาอยู่กับคุณโชติ
야, 더 넣을까? 됐다. 이제 안 찍어도 될 것 같지 않냐? 끝.
잠까지 좋았어. 해달라 말해. 사진도 못 찍겠네.
네가 찍고 내 폰을 살릴까? 아, 내 폰을 죽일, 살릴까?
아이, 그래, 내가 찍고. 그럼 나도 반바지 못 입어?
아닐걸? 오, 야, 야, 너무 잘 어울려. 자, 티켓 구입. 반바지 절대 안 됩니다. 백오십 바트 들어요. 와.
되게 진짜 섬세하게 잘 만들었다.
우와.
와, 문양도 잘 만들었네요.
와. 우와.
뭐 하는 거야?
줌 한번 해주고, 줌 아웃 해주고, zoom in, zoom out, 인물 포커스 해주고요.
빨리 간다. 빨리 간다. 야. 들어가. Come come. 누가 마스크 두고 갔네?
아니,
여기 내려놓고 돈은 어디 넣는 거야?
밖에 있나?
아니? 돈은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응? 돈은 어디서 해?
아, 과일 주스 있어.
미쳤다, 미쳤다.
아니, 저거 시켰다고 발. 이거는 베리, 베리 요거트고요. 아, maybe plain입니다.
Maybe?
<laughs> 아마도.
<laughs> 이건 오케이.
로얄 타이치 밀크.
이게 짠.
나 큰 거 먹기 싫어서 작은 거 먹을래.
짠.
편차가 심한 <laughs> 태국 샌드위치.
먹어보겠습니다.
햄, 햄치즈 맞죠?
응.
음!
음.
맛있는데?
음.
<laughs> 짭조름하니 진짜 맛있네.
음.
음. 음, 빵 자체가 진짜 맛있네.
이 맛이야. 음.
페스츄리 빵.
맛있다.
음. 음. 들고 먹어볼까? 우와. 음, 매콤하다 엄청.
땡초인가 봐.
음?
왜?
음.
맛있어?
와, 맵다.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많이 나온데. 음.
맛은 괜찮나?
먹어봐, 먹어봐.
별론가 본. 너무 맵나?
고추 매운맛밖에 안 나.
아, 그래?
<laughs>
시클 났네. 손이 너무 웃긴데.
오! 우와. 아, 라거구나. 어쩐지 향이, 어째?
일석이조. 왜 울린 거죠?
샌드위치도 재워주고 뚜껑도 막아주고. 음.
웃긴데.
오, 훨씬 맛있는데 난 이게?
아, 그래?
응. 더 코코넛 향도 나고 좋다. 음, 음, 음.
맛있어?
기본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어, 그래?
음, 음, 음.
빨강색이랑 주황색을 사가더라고.
이게 더 맛있어.
두유 맞지? 아, 그래서 콩이 있는 거 맞네, 콩. 두유 맛. 어쩐지 두유 홍차 맛 조금 생소한데.
원래 이런 맛 아닐까?
모르겠네.
딱 내 스타일 캐릭터다.
받치고 먹어라. 흘릴 것 같다.
어, 완전 흘릴 그럴 것 같아.
이거 받치고 먹어라.
그래.
아, 냄새.
와우, 와우.
버터 향이 장난 아니다.
음, 음.
어때?
와, 맛있어.
진짜 나도 먹을까?
음.
음,
와, 소리. 에이에스엠알인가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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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근데 또 이게 진짜 얇아서 배도 안 찰 것 같아.
<laughs> 다 먹겠는데?
어. 음, 맛있어.
음.
생각보다 단맛 있다.
아, 그래?
음.
조금 맞아?
제가 먹어볼게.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소금 맞아?
음, 음, 설탕.
설탕이야?
음.
더 달게 먹으라고?
근데 많이 안 달다, 이것도.
아, 그래?
막 맵진 않은데 약간 매콤?
뭐야? 뭐야?
고추 설탕인가 봐.
뭐야?
특이하다, 맞지?
어, 뭐야, 뭐지? 신기한데. 나도 먹어볼게.
음, 확실히 자몽과 맞네. 마지막 끝에 약간 씁쓸함, 씁, 막 쓰진 않은데 씁쓸?
쓴맛이.
음, 맞지?
맛있는데?
생각보다 단맛 있지?
응.